네, 그리고 첫 번째 선수가 지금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멀리 뛰었는데요. 저렇게 붉은 깃발이 올라가면 파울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예, 녹색 부분을 아마 밟은 것 같습니다.
네네.
충남대학교 정서희 선수입니다.
정서희 선수가 첫 번째 시도를 가져가 봤습니다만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그리고 한국체육대학교의 박지연 선수가 1차 시기 두 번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박수정 한국국제대학교, 김민정 성결대학교, 이다은 김천대학교, 이아랑 동원과학기술대학교, 김가희 동원과학기술대학교.
심호흡을 가다듬으면서 본인만의 루틴을 찾고 있고 이제 달립니다. 박지연, 네,
이상으로 여자대학교 1500m 결승 경기에 참가 선수 명단이었습니다.
깔끔하게 착지했습니다. 박지연 선수의 1차 시도가 있었는데 또 위원님께서 뽑은 주목할 만한 선수로서 1차 시도를 마무리했습니다. 예, 바람이 부는 상황에서도 끝까지 도약을 가져갔습니다. 이어서 신서연 선수, 동아대학교 소속입니다. 지금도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예, 아주 상당히 많이 불고 있습니다.
달려나갑니다. 신서연 뜁니다. 힘차게 도약을 해봤던 신서연 선수.
5m를 조금 넘길 것 같은데요.
네, 아무래도 1차 시기에 선수들이 몸이 좀 덜 풀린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충북대학교의 최지훈 선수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시도에서 본인의 폼을 끌어올려야 할 텐데요. 최지훈이 갑니다. 네, 최지훈 선수의 1차 시도는 어떻게 보셨나요?
아, 지금 조주 들어오는 스피드가 그렇게 좀 뛰어나 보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조주 연습을, 스피드 연습을 좀 많이 해줘야 될 필요성을 느끼고 있고요. 그리고 공중 동작에서 좀 더 기다려줬다가 착지하는 자세를 갖춰야 되는데 너무 착지 자세가 너무 일찍 떨어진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박혜정 선수, 한국체육대학교의 선수입니다. 아, 힘찬 소리를 한 차례 내보는데요. 박혜정 대시 이후에 착지합니다. 첫 번째 시도를 마무리했던 박혜정 선수. 네. 이어서 김하영 선수 역시 한국체육대학교의 선수입니다. 김하영 선수가 멀리뛰기 여자 대학부 마지막 선수로서 1차 시기를 시도할 텐데요. 모두들 파이팅이 넘칩니다. 달려나갑니다. 자신감 있게 뛰고 있습니다. 자, 이후에 좀 많이 침범을 하게 됐네요. 그러면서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확실히 리듬감을 가져가는 것이 멀리뛰기에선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이어서 정서희 선수부터 2차 시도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습니다. 정서희 선수는 1차 시기에서는 파울이 있었습니다. 여자 대학부의 충남대학교 소속 정서희 스타트를 끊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네. 좋은 리듬을 가져가면서 정서희 선수의 2차 시기 기록을 기대해 볼 만하겠는데요. 환한 웃음을 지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 착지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네.
착지를 너무 빨리 들어가면서 그 시선이 빨리 떨어지면서 지금 착지 동작을 완벽하게 해내지를 못했습니다.
네. 이어서 박지현 선수 1차 시기에서는 5m 36을 뛰면서 현재까지 여자 대학부 중에서는 박지현 선수가 좋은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박지현, 네, 뛰었습니다. 2차 시기 여기서 뛰었습니다.
예, 이 선수도 지금 발구름
과연 신서연 선수는 유기적인 동작을 가져갈 수 있을지. 첫 번째 시도에서 4m 99의 기록이 있었습니다. 5m를 본인 욕심으로는 넘기고 싶어 할 텐데요. 5m를 향해 갑니다. 신서연 선수였습니다. 네.
네.
이어서 최지훈 선수 충북대학교 소속입니다.
남보하나 파주시청, 김연아 안양시청, 황예린 경주시청, 연유빈 전북체육회, 박민지 부천시청, 김유민 남양주시청, 박미애 광주광역시청, 이성윤 경산시청, 이혜지 광주시청, 최지혜 화성시청, 양덕경 광주시청, 권하희 삼척시청, 김슬아 포항시청, 진승현 삼척시청.
첫 번째 시기는 5m 33의 기록이었습니다. 2차 시기 갑니다. 최지훈 선수까지 2차 시기를 마무리했습니다. 네.
이상으로 여자 일반부 1500m 결승 경기에 진출한 선수 명단이었습니다.
예, 이 선수도 좀 대학 선수들이 대체적으로 비슷한 경우가 지금 발구름에서 동작이 너무 빨라요.
네. 순서대로.
이어서 박혜정 선수, 한국체육대학교의 박혜정이 갑니다.
네, 본 종목 시상은
지금의 뛰는 타이밍은 어땠나요?
지금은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네.
한국실업육상연맹 김재용 부회장께서 하시겠습니다.
예, 지금 들어오는 스피드도 괜찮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선수가 지금 리듬이 왔다 갔다 하는 게 가끔씩 보여요.
동메달 황윤경
지금 들어오는 게
네.
시흥시청 57초 89,
일정한 스피드를 그대로 유지해야 되는데 요 부분 거는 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네.
금메달 오세라 김포시청 57초 47,
이번에는 괜찮은 흐름을 보여줬던 박혜정 선수였습니다. 기록이 궁금해지는데요.
금메달 김지은 전북개발공사 55초 95.
김하영 선수 1차 시기는 파울이 있었습니다. 1차 시기에서 발구름판을 조금 많이 침범을 했습니다.
예, 많이 오버를 했죠. 예, 아마 지금 조정을 했을 것 같아요.
네. 확실히 바람에 대한 적응도 빨리 끝내는 것이 좋겠네요.
예, 그래서 1차 시기를 아마 적응하는 찬스로 잡고 아마 들어가는 선수들이 되게 많습니다.
네, 이상은 여자 일반부 400m 종목에 대한 시상식이었습니다.
네. 실외에서 펼쳐지는 경기다 보니까 여러 가지 변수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여자대학부 마지막 2차 시기가 되겠습니다. 김하영! 하지만 이번에도 침범을 했군요.
예, 지금도 마찬가지로 마지막 그 발구름 들어가면서 좀 벌려서 들어오는 그런 동작이 있어서 오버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참 저 6m 21면 개인 최고 기록이, 네, 개인 최고 기록을 이희진 선수가 세웠고
예, 최고 기록이 됐습니다, 지금. 예. 예, 예.
네, 본 종목 시상은
정서희 선수가 달려갑니다. 네.
너무 조금 뒤에 밟았습니다, 발판을.
한국육상발전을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많은 지원을 해주시는
그렇습니다. 육안으로 보기에도 조금 뒤쪽에서 밟게
예.
서천군청 교육체육과 이진희 과장께서
되면서 참 발구름판의 압박감이라는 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하시겠습니다.
지금 왜 이러냐면, 1, 2차 시기에서는 뒷바람이 좀 많이 불었어요.
동메달 최민기
네.
그러니까 선수들이 조금 조정을 해서 뒤로 뺀 것 같아요.
서천군청 48초 15
근데 지금 바람을 보니까 0.2거든요.
네. 개인 최고 기록이 5m 70인 선수죠.
시상식이었습니다.
예.
올해 전국 종별 육상대회에서도 2위를 기록했습니다.
예, 아주 기록이 뭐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대학교 선수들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충분히 준비를 하고 있고요. 또 시간 제한이 멀리 뛰기에는 있죠.
예, 맞습니다.
박지현. 네, 갑니다.
아주 발판도 잘 밟았고 기록이 좀 나올 것 같은데요.
네. 발판을 아주 스무스하게 밟으면서 좋은 기록을 기대해 볼만 하겠습니다.
첫 찌기는 조금 빨랐던 것 같아요.
네.
조금만 더 공중에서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남자 일반부 1500m 결승 1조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신서현 선수
남자 일반부 1500m 경기는 결승 1조 경기와 결승 2조 경기의 기록을 통합하여 최종 순위를 정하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준비를 해주고 있습니다. 동아대학교 소속 2003년생의 젊은 선수입니다.
예, 올해 용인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동아대학교 나왔더라고요.
정확한 경기 기록과 순위는 결승 2조 경기가 끝난 후 전광판을
네.
제가 또 이 선수를 <laughs> 초등학교 때부터 용인에서 지켜봐가지고
통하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네네.
<laughs> 잘 알고 있습니다.
또 <laughs> 인연이 있는 신서현 선수인데요.
예.
아, 이번에는 타이밍을 잡지 못했습니다.
지금은 전혀 처음 스타트부터 시작해서 들어갈 때까지 전혀 안 말렸어요.
네, 확실히 이규백 해설위원님이 처음부터 지켜봐서 그런지 냉철한 판단을 또 내려주시네요. 또 많은 선수들이 여전히 성장할 만한 이 기회들이 충분히 남아 있으니까요.
그렇죠. 2003년생이 아직 어리잖아요. 그죠?
이어서 최지훈 선수의 3차 시기. 네.
아, 발판을 아주 잘 밟은 것 같아요.
네. 육안으로 보기에도 정말 깔끔하게 발판을 밟아줬습니다.
예.
1차와 2차에서 5m 33이 나왔는데, 자, 조금 더 좋은 기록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최지훈 선수였습니다. 네. 발판 밟은 부분을 자세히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박혜정 선수,
본부석 앞 시상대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한국체육대학교 소속입니다. 앞서서는 5m 32를 밟았습니다.
네, 잠시 후 트랙에서는 남자 일반부 1500m 결승 2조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들어오는 리듬이 아주 그거만 리듬만 잘 맞추고 들어오면 스피드가 좋기 때문에 좋은 기록이 나올 것 같아요.
네. 멀리 뛰기에서 스피드가 좋다는 게 또 엄청나게 축복받은 부분인 거잖아요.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이동욱 문경시청, 이하늘 화성시청, 이규성 원주시청, 박준영 구미시청,
예, 맞습니다. 왜 그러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수평 운동을 수직 운동으로 바뀌려면 그게 끊어지지 않고 멀리 가려면 스피드가 충분히 있어야 되거든요.
네.
김형호 영동군청, 신현우 원주시청, 하헌구 보은군청, 김태진 국군체육부대, 박종화 한국전력공사, 김희찬 안양시청.
지금 16초 밑으로 떨어지고 있는데 시간을 좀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제 뛰고 있습니다. 박혜정. 예. 충분히 시간을 쓰면서 안전하게 착지했습니다.
지금 왜 이렇게 갔냐면 바람이 지금 바뀌었어요.
이상으로 남자 일반부
<laughs> 방향이.
아, 네네.
<laughs> 그래서 계속 뒤에서 바람이 불다가 지금 갑자기 이제 앞 맞바람이 들어오니까 이제 또 힘들어지는 거죠, 선수들이.
1500m 결승 2조 경기에 참가한 선수 명단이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맞바람이 불게 되면 조주해서 뭐 발판까지 들어갈 때 상당히 힘들어요.
네.
그 다음에 발판을 밟고 점프하는 동작에서도 상당히 힘듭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선수들이 좀 망설였던 것 같아요.
김하영 선수는 이번에 리듬을 찾을 수 있을까요? 2차 시기까지는 계속해서 기록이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김하영이 3차 시기를 뜁니다. 네, 김하영. 본인은 약간 고개를 숙였는데 성적을 한번 확인해봐야겠습니다.
이 선수도 종별 선수 끝에 5m 59까지 뛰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공중 동작은 아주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착지 동작까지. 예.
네. 공중 동작과 착지 동작에서 안정감을 보였습니다.
예.
더운 날씨 속에서 이번 대회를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고 있고,
아, 이제 대학부 4차가 들어가요.
네, 신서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신서연 선수가 4차 시기를 스타트했습니다.
이 선수는 아직 다듬을 게 상당히 많은 선수예요.
네.
용인고등학교 있을 때 이제 단거리 선수를 하다가 멀리뛰기로 전향을 시켰는데 아직 멀리뛰기 전향 1년 만에 이제 전국대회에서도 1등을 하고 전국체육대회에서도 2등, 3등 이렇게 했습니다.
네. 아, 또 다른 종목에서 넘어오는 선수들이
네, 가끔 단거리 선수들이 이제 100m 선수들이 좀 가끔 넘어와요.
네.
이렇게 스피드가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최지훈 선수 네 번째 시도 갑니다. 5m 33을 1차와 2차 시기에서 기록을 했습니다. 네. 최지훈 선수의 시도까지 있었고 바람이 다시 좀 거세졌는데요. 올해 5m 48을 뛰었습니다.
예. 5m 55까지도 뛰었네요. 전국선수권에서.
네.
아, 들어오는 스피드가 아주 좋습니다.
아, 네. 빠르게 오면서
아우, 잘 밟은 것 같은데.
네, 잠시 후 트랙에서는 여자 일반부 1000m 경보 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일단 기록을 지켜봐야겠습니다만 말씀하신 것처럼 대쉬하는 동작이 상당히 빠르면서 탄력이 있었습니다.
아우, 착지를 조금만 더 기다려주면 좋겠는데 지금 다리가 너무 빨리 그냥 펴지를 못한 상태에서 바로 떨어져 버리네요.
네.
잘 뛰었네요, 선수.
그렇군요. 하지만 5m 49의 기록, 코치들의 바람에 대한 고민이나 계산도 상당히 재밌겠네요.
예.
박지현 4차식입니다. 뛰면서 네, 발구름판을 밟게 됐습니다.
네, 잠시 후 현재 진행되는 경기 여자 일반부 1000m 경보 결승 경기가 진행되고
그대로 들어왔어야 되는데 한번 중간에 한번 리듬이 끊기면서 지금 파울을 해봤습니다.
끝까지 리듬을 가져가는 것이 중요한 인데요.
있습니다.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이보람 대구광역시청, 전영은 포항시청.
지금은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부니까 지금.
네. 박혜정 자신있게 달립니다.
아우, 좋았습니다. 동작도 깔끔했고. 예.
네. 깔끔한 착지를 보여줬습니다. 박혜정 5m 44를 넘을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대학부 가장 좋은 기록은 김하영 선수의 5m 69였습니다. 남은 선수들에게 두 번씩의 시도가 주어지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자 대학부 신서연 선수로 스타트를 가져갑니다.
자, 저 동아대학교 정영상 감독님 화이팅을 외치시고 계십니다. <laughs>
네, 선수들에게 기를 또 불어 넣어주고 있는 감독들 보실 수 있습니다.
선수들 입장에서는 참 경기 중에도 도움이 많이 되죠.
예, 맞습니다. 예.
감독님도 화이팅 많이 외치실 것 같습니다.
아우, 저희도 많이, 저도 저희 선수들도 이 도약 선수들하고 필드 선수들이 많아가지고요.
<laughs> 네. 신서연.
네, 관중 여러분, 본부석 앞
신서연 선수 파울이 나왔습니다.
예, 지금 보니까 좀 뛴 것 같아요.
시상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잠시 후 본부석 앞 시상대에서는 남자대학교, 여자대학교
제가 <laughs> 보기에는 고등학교 때 뛰던 그런 모습이 좀 보이는데,
네.
1500m 결승 경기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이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선수가 파울을 좀 많이 하는 선수라 <laughs> 아마 지금 또 그렇게 계속 파울을 하네요.
그렇습니다. 어쨌든 멀리 뛰기는 가장 좋은 기록이 기록으로 남기 때문에
예,
최지훈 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본 경기 시상에는 한국대학육상연맹 이창준 고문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1차와 2차 시기보다 3차와 4차에서 조금 저조한 모습을 보이면서 초반에 좋았던 흐름을 기억을 해야겠습니다.
동메달 임강철 동원과학기술대학교 4분 13초 98.
선수들마다 본인의 루틴이 다 있고요.
예.
최지훈 선수도 루틴을 마친 뒤에 5차를 향해서 네.
은메달 김효빈 한국체육대학교 4분 13초 96.
예, 이 선수도 지금 계속 파울하면서 넘어가는 게 보니까 조주도 같은 건 전혀 좀 맞지가 않았어요. 지금은 아예 발을 못 밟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니까 아예 지나가는 좀 생기는데 이 선수도 많이 힘들어하네요.
금메달 이현서 건국대학교 4분 13초 57.
40m가 조금 안 되는 거리를 전력 질주로 6번을
네, 이어서 여자대학교 1500m 결승 경기에 대한
예,
달리면서 점프까지 해야 되니까.
시상이 있겠습니다.
상당히 힘든 종목이죠.
4분 59초 96.
이어서 정서희 선수
은메달 김가인 동원과학기술대학교 4분 57초 15.
4차 시기는 5m 49였습니다.
지금 더 뛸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이번 차의 느낌에.
네.
금메달 김민정 성결대학교 4분 53초
과연 느낌이 맞을 수 있을까요? 정서희!
아유, 아유,
오,
66.
예.
네. 뛰기는 뛰었지만 완전히 흐름이 흐트러졌습니다.
네, 이상으로 남자대학교, 여자대학교 1500m 결승 경기에 대한
예, 예. 지금 대학부 선수들이 이제 여자부 대학에서 대체적으로 지금 시기차가 지나가면서 좀
네.
시상이 있었습니다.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이네요.
역시 후반부로 갈수록 체력 부분이
시상에는 한국대학육상연맹
예, 예, 예.
중요하다는 것이 느껴지네요.
이창준 고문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이 선수도 마찬가지로 이제 조주들 스피드가 전 1, 2, 3차하고 좀 다르게 좀 보이네요.
네. 과연 박지현 선수는 체력의 부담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한국체육대학 선수들은 좀 운동하기가 편하니까요. 그쪽 대학에서 일반 대학 선수들하고는 좀 다르겠죠.
네. 네. 박지현 선수. 박지현 선수도 확실히 5차 시기부터는 대학부 선수들이 많이 흐름을 놓치는 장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정확하게 보신 것 같습니다. 이제 6차 시기 한번 남았으니까 이 선수들이 한번 보죠.
네.
어떻게 하는지. 근데 이 선수도 좀 부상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항상 기록도 기록이지만 무엇보다 부상을 조심해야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어서 박혜정 5m 61이 있었습니다. 네, 박혜정 선수는 어쨌든 성공을 해냈습니다.
아, 조금 아까운 것 같아요, 이 선수.
네. 어떤 부분이 조금 아까웠을까요?
지금 조주 리듬은 상당히 괜찮았어요. 지금 여기서 괜찮은데 요쪽 부분에서 점프 올라가는 부분에서 좀 반대각 끌면서 공주 동작이 좀 빨랐습니다. 예.
네. 네.
3분 51초 70.
이제 대학부 마지막 시기네요. 우리 신선 선수 좀 잘 뛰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개인적인 생각으로.
네. <laughs> 또 사심이 들어갔던 이규백
금메달 박종화
예.
해설위원의 말씀이 있었고요.
한국전력공사 3분 50초 31.
저희 또 용인 출신이라. <laughs>
<laughs> 네, 신소연 선수, 아, 욕심을
아유, 아깝습니다. <laughs> 아유, 아깝네요.
냈습니다. 네, 참 모든 선수들이 조금 더 잘 뛰면 하는
네, 이상으로 남자 일반부
예.
아쉬운 마음이 이규백 해설위원에게는 항상 있으실 것 같습니다.
1500m 결승 경기에 대한 시상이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또
이어서 최지훈 선수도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서 서 있습니다.
예. 충북대학교도 지도자가 이건영 코치라고 멀리뛰기를 전공한 지도자예요.
네.
그래서 아마 잘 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대학생들이니까 학업하고 병행하다 보니까 좀 힘든 부분이 많아서 그런 것 같은데 마지막 시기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대학부 선수들은 또 학업과의 병행 때문에 조금의 어려운 부분들이, 네.
예. 예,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최지훈 선수의 마지막 도전 갑니다. 일단 기록은 인정됐습니다.
전 대회 때보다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확실히 대회 날마다 선수들의 컨디션이 가지각색이기 때문에
예.
잘 되는 날도 있고 안 되는 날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대학부 같은 경우는 예년 같으면 지금 대회는 이제 첫 시합을 하나 하든지 안 그러면 두 개 정도 하는데,
그리고 정서희 선수가
예, 이 선수는 이제 충남대학교.
네.
여기 또 지도자가 정덕현 코치라고 한때 또 우리나라 스프린터로 아주 유명했던 지도자입니다.
네. 그리고 또 제자인 정서희 선수도 스프린트를 보여주면서 마지막 시기까지 마쳤습니다. 4차 시기 5m 49를 기록했는데 더 넘을 수 있을지 기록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예, 잘 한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말씀하셨던 매끄러운 동작이 나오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이어서 박지현 선수, 오늘 파울이 조금 많았던 박지현 선수였습니다.
예. 뭐 대학 선수들이 지금 시합을 많이 거쳤던 안 했던 간에, 근데 이 선수는 지금 무릎에도 테이핑을 하고 있고 아무래도 좀 부상이 있어가지고 아마 시기마다에 대한 리듬이 조금씩 달라지면서 아마 파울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박지현 선수 마지막 달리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발판을 아주 클리어하게 잘 했는데요. 기록이 좀 나올 것 같기도 합니다.
네. 발판을 잘 밟았던 마지막 시도 기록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5m 40을 3차 시기에 기록했던 박지현 선수 마지막 기록도 살펴보겠습니다. 박혜정 선수 5m 61이 나왔습니다.
자, 김가영 선수 기록을, 김아영 선수의 기록을 깰 것인가?
네, 김하영 선수는 5m 69였거든요.
<laughs> 예, 8cm 차인데요. <laughs>
박혜경 선수 일단 3차, 4차, 5차 모두 컨디션 좋았습니다. 바람이 또 거세집니다.
예, 많이
아, 네, 힘찹니다. 박혜정 1위 탈환을 위해서 갑니다.
조금 아쉽네요.
네, 박혜정 선수의 표정도 같은 마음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조금 아쉽습니다. 저 점프 타임에서 조금 아쉬움을 느끼는 것 같아요.
네,
지금 들어오는 스피드는 괜찮았어요.
네,
근데 여기서 구름을 밟고 점프해서 착지까지 연결되는 그 동작에서 조금 아쉬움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조금 빨랐어요, 이 선수가.